사도행전 스물일곱 장. 드디어 우리를 배에 태워 이달리아로 출발할 준비가 다 되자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은 아구사도 부대에 소속되어 있는 율리오라는 친위대의 장교에게 인계되었다. 우리는 아시아 연안으로 항해하려 하는 아드라뭇데노에서 온 배에 올랐다. 우리 일행 중에는 데살로니가에서 온 헬라 사람 아리스다고도 같이 있었다. 다음 날 우리가 시돈에 닿았을 때에 율리오는 바울에게 매우 친절을 베풀며 배에서 내려 친구를 방문해도 좋다고 허락해 주었다. 그러나 시돈을 출항한 우리는 역풍을 만났다. 그래서 항로를 벗어나 구브로 북쪽 연안을 따라 섬을 빠져나가야 하였다. 그리고 나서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연안을 항해하여 루기아 지방의 무라에 들어섰다. 거기서 알렉산드리아를 떠나 이달리아로 가는 애굽 배를 발견한 친위대 장교는 우리를 그 배에 태웠다. 며칠 동안 고된 항해를 계속하던 우리는 니도 앞바다에 이르렀다. 그러나 심한 바람 때문에 더 나아가지 못하고 살모네 항구 쪽으로 돌아 그 앞바다를 지나 그레데 섬을 따라서 항해하였다. 휘몰아치는 바람과 싸우며 섬의 남쪽 해안을 천천히 통과하여 라세아시에서 멀지 않은 아름다운 항구라는 곳으로 간신히 들어갔다. 거기서 우리는 여러 날을 머물러 있어야 하였다. 금식하는 절기도 지나 그해도 이미 늦가을로 접어들었으므로 장기간의 항해를 하기에는 위험한 시기였기 때문이다. 바울이 선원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 우리가 이대로 항해를 계속하다가는 반드시 어려움을 당할 것이오. 파손으로 배에 실은 물건들을 잃어버릴 뿐만 아니라 다치거나 죽는 사람이 생길지도 모르오. 그러나 죄수들의 호송을 맡은 장교는 바울의 말보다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었다. 게다가 그 아름다운 항구는 사방이 트여 있어서 겨울을 지내기에 적합하지 않은 점도 있었으므로 대부분의 선원들도 해안을 따라 베닉스까지 가서 거기서 겨울을 나는 편이 좋겠다는 의견을 냈다. 베닉스는 그레데 섬에 있는 항구로 서남쪽과 서북쪽만 트여 있어 온화한 곳이었다. 때마침 온화한 남풍이 불기 시작하여 항해하기에는 좋은 날씨로 보였다. 그들은 닻을 올리고 해안을 따라 나아갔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갑자기 날씨가 변하더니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휘몰아쳐서 배를 바다 한가운데로 밀어냈다. 선원들은 배를 해안 쪽으로 되돌리려고 안간힘을 썼지만 그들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음을 알자 아예 포기해버린 채 바람이 부는 대로 맡겨두었다. 배가 가우다라는 조그마한 섬 뒤로 밀려들자 그들은 뒤에 매달려 오던 구명선을 간신히 갑판 위로 끌어올려 선체가 부서지지 않게 밧줄로 동여맸다. 그리고 그대로 가다가는 아프리카 해안의 모래톱에 처박힐까 두려워서 돛을 내리고 바람이 부는 대로 떠내려갔다. 이튿날 파도가 더욱 높아지자 선원들은 배에 실은 짐을 바다에 내던졌다. 그 다음 날에는 배의 장비마저도 내던질 만한 것은 다 내던졌다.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며칠이나 계속하여 해도 별도 보이지 않고 사나운 폭풍만 휘몰아쳐서 우리는 마지막 희망까지 잃어버린 상태였다. 여러 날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여 기진맥진해 있을 때 바울이 선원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 처음부터 내 말을 듣고 그 아름다운 항구에서 떠나지 않았어야 하였소. 그랬더라면 여러분이 이렇게 상처 입고 고통 겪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라도 기운을 내십시오. 배는 가라앉더라도 아무도 목숨을 잃는 사람은 없을 것이오. 어젯밤에 나를 이끄시며 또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 내게 이렇게 말해 주었소. 무서워하지 말아라, 바울아. 너는 틀림없이 가이사 앞에서 재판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네 소원을 들으시고 너와 함께 배를 타고 가는 모든 사람의 생명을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러니 여러분, 이제 용기를 내십시오. 나는 하나님을 믿소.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그대로 다 이루어질 것이오. 우리는 반드시 어떤 섬에건 닿게 될 것이오. 그레데 섬을 떠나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표류한 지 열날째 되던 날이었다. 한밤중에 선원들은 육지에 가까이 온 것을 느꼈다. 그래서 끈에다 추를 달아 물 깊이를 재어보았다. 스무 길이었다. 조금 후에 다시 재니 열다섯 길에 불과하였다. 그들은 해안이 가깝다는 것을 알자 혹시 해안선 부근의 암초에라도 걸릴까 두려워져서 고물에서 네 개의 닻을 내려놓고 부디 빨리 날이 밝기를 기다렸다. 그런데 선원 몇 사람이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척하면서 구명선을 내려 배를 버리고 도망치려고 하였다. 바울이 이것을 보고 군인들과 대장에게 저 사람들이 도망치면 당신들은 모두 죽게 될 것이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군인들이 밧줄을 끊어 구명선을 떨어뜨렸다. 먼동이 트기 시작하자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음식을 먹으라고 권하였다. 여러분은 음식을 입에 대지 않은 지가 열나흘이나 됩니다. 이제 음식을 드십시오. 여러분은 머리카락 하나도 상하지 않을 것이오. 이렇게 말하고 바울은 떡을 들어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린 다음 떼어서 먹었다. 그러자 사람들도 용기를 내어 음식을 먹기 시작하였다. 배 안에 있는 사람은 모두 이백칠십육 명이었다. 식사가 끝나자 선원들은 배의 무게를 줄이기 위해 실었던 양식을 모두 바다에 던졌다. 날이 밝자 어느 땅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 모래밭이 있는 항만이 보였다. 그들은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바위들을 헤치고 모래밭까지 배를 대야 할지를 의논하다가 어쨌든 그렇게 하기로 결정을 내렸다. 우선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고 키를 묶었던 밧줄을 늦추었다. 그리고 앞돛을 올려서 바람을 타고 해변 쪽으로 나아갔다. 그런데 배가 두 물살이 합치는 곳에 끼어들면서 모래톱에 얹혀버리는 바람에 이물은 모래에 박혀 움직이지 않고 고물은 심한 파도로 깨어지기 시작하였다. 군인들은 혹시 죄수들이 헤엄쳐 도망이라도 치면 곤란하니까 아예 죽여버리는 것이 어떻겠느냐고 대장에게 물었다. 그러나 바울을 살리고 싶었던 율리오는 그 말을 듣지 않고 헤엄칠 수 있는 사람은 먼저 뛰어내려 육지로 올라가고 나머지 사람은 널 조각이나 부서진 배 조각이라도 내달려 나가라고 명령하였다. 이렇게 해서 모두 무사히 육지로 올라가게 되었다.